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워싱턴주 최대 한인단체인 그로서리 협회의 2014 정기총회가 어제 31명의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정기총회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2014년도 워싱턴주 한인 그로서리협회 정기총회를
김선재 전 회장과 최기선 전 이사장의 이임사에 이어
여러 임이사님이나 우리 회원님들 덕분에 제가 뭐 한 2년간 임기를 이렇게 무사히 마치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협회가 잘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조금 많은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괄복할 만한 성장을 이룬 것 중에 하나가 우리 많은 그 협회 회원들의 실질적인 도움으로 수익도 많이 창출을 했고요. 또 반면에 저희가 올 4월 달에 시행이 될 거겠지만 워싱턴주 라루리하고 저희 협약을 해서 저희 캐그로 이름으로만 된 스크래치 티켓이 이제 4월 달부터 나오게 될 것이고요.
고경호 신임 회장은 설날 덕담과 함께 협회의 중점 사업으로 공동구매 실현과 엔젤 펀드 조성 사업을 통해 회원의 이익을 높이는 일에 주력하겠다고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저희 한국에는 오늘이 구정이거든요. 그리고 올해 제가 집중적으로 추진할 사업은 아무래도 그 공동구매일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올해 임원들하고 상의해가지고 이미 저희가 그 캐그로에서 wholesale license, wholesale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도매 면허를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도매 사업을 앞으로도 할 수 있고요. 또 회원님들에서 저희가 가격이 가능하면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그 가격을 그대로 회원님들한테 물품을 넘겨드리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캐그로와 회원들 간의 중간에 징검다리 역할을 하겠다라는 게 목표인 것 같아서 저도 또 거기에 관심도 많고 뜻도 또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올해는 모든 것을 다 배제하고 정말로 캐그로와 회원 그 사이에 우리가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로서리 협회는 2013년 스폰서와 이벤트, 인센티브 등으로 55만 불의 수입을 거뒀으며 연례 행사비와 경영인 제작 등에 43만 불을 지출, 미수금 6만 불을 포함 11만 불가량을 남겼습니다.
2012년도 미수금이 55,075불입니다. 그래서 그거 플러스 해가지고 작년 2월, 그러니까 2012년 2월금이 92,000, 332불. 그래서 전부 해가지고요. 그 현재 저희 보유액이 15만 1,376불 56전입니다.
한편 그로서리 협회는 2014년 예산을 45만 불로 책정, 통과시켰습니다. 고경호 회장은 2014 예산 중 골프 행사를 연 2회에서 1회로 축소하고 경영인의 밤 관련 예산을 전년 대비 10% 절약해 엔젤 펀드에 적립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엔젤 펀드는 저희가 맥시멈 10만 불까지 모금할 예정인데요. 이게 기금이 조성하는 것에 따라서 현재로는 인명피해까지만 저희가 지원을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차후 펀드가 늘어남에 따라서 신체 상해나 재산 피해에 대한 보상도 저희가 이렇게 준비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에서는 별 예산의 차이가 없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골프 대회를 두 번 했었는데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그 대신에. 그래서 5월 달에 골프 대회를 한 번만 하는 거로다가 저희가 그 행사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예산이 들어가고 나오고 해가지고 약 45만 4천 불이라는 예산을 책정하게 됐습니다.
총회 참석 회원들의 관심을 모은 엔젤 펀드는 회원업소 내 근무 중 범죄에 의한 인명피해가 발생했을 시 1년 연속 회원은 10,000불, 2년 연속 회원은 2만 불을 7개월 이내에 차등 지급하는 상조회 성격의 기금입니다. 기금 조성은 협회 회원의 회비 전액을 적립하게 됩니다. 1년 최대 사용 기금은 10만 불이며 기금 운용은 2월 1일 0시를 기해 시행됩니다.
처음으로 이제 시작해보는 게 엔졸 펀드니까 엔졸 펀드에 여러분들 회비 50불 내시고 또 사고가 났을 때 10,000불에서 3만 불 혜택 받을 수 있는 그런 권한도 가지시면서 또 프로그램에 참여할 때 꼭 다 물을 겁니다. 지역마다 다르니까. 그래가지고 최대한으로 여러분들에게 손과 실에 대한 이익을 따져가지고 그렇게 좀 하나하나 추진해 나갈 거고, 이 공동구매가 잘 되면은 또 여러분들을 모시고 또 의견도 듣고 그렇게 할 계획이니까 지금으로서는 구체적으로 아직 걸음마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좀 힘 좀 실어 주십시오.
공동구매에 대해 김종찬 이사장은 시행 초기 단계부터 번번이 무산되었으나 올해는 반드시 실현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한 후 현재 협회는 wholesale license를 신청한 상태이며 구매 아이템 선정과 운송, 배분, 판매 방안 등에 대해 회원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Radio Hankook 이윤석입니다.